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운터사이드 씨비티가 종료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좋은 씨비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CBT. 일단 스토리 부분은 너무 좋았어요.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으니 넘어가고요. 전투가 좀 노잼이라는 것도 저번에 얘기했으니 두 가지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이 게임에도 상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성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불, 물, 풀, 빛, 암, 혹은 가위, 바위, 보. 이 게임에선 불, 물, 풀, 빛, 암은 게임 배경과 어울리지 않으니 디펜더, 스트라이커, 레인저, 스나이퍼, 서포터로 되어 있습니다. 갓지키 이렇게 만들었을 때 상성 관계를 아시겠습니까? 이것도 이름이 익숙치 않아 조금 헷갈리는데 캐릭터들은 상성 외에도 카운터, 솔저, 메카닉으로 나뉘어져 있고 지상 유닛, 공중 유닛, 지상 유닛만 공격, 공중 유닛도 공격 가능. 뭐 이런 게 캐릭별로 다 다르다 보니 헷갈리지 않을 수 없도다. 그래서 튜토리얼 때 설명을 읽었지만 헷갈려서 다시 찾아보려고 해도 상성 관계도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각 역할군에 대한 설명만 있을 뿐 상성 관계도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헷갈려 죽겠는데 내가 못 찾는 건지 없는 건지 에라 모르겠다. 두 번째는 함선 자동전투 에이아이가 너무 멍청해요. 작전 시작 후 보급 발판을 밟지 않으면 각 함선마다 최대 이 회까지 전투가 가능한데요. 탄약도 다 썼으면서 왜 꼬라박냐고. 시간만 잡아먹고. 진짜 주파 시스템 있었으면 환장의 콜라보였겠구만. 전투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재화. 재화 요거 요거 문제 좀 있습니다. 크레딧 부족한 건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크레딧뿐만 아니라 모든 재화가 전체적으로 부족해요. 그중 제일은 이터니움이니라. 전투 입장 재화인 이터니움. 나 이거 전투 입장 재화이길래 당연히 자연회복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다 쓰고 나서 기다려도 안 차. 충격. 수급처가 탐사본에서 얻어오거나 업적, 미션에서 얻는 게 다인 것 같은데 너무 적어요. 갓지키. 노가다 뛰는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 노가다 뛰어봤자 얻는 보상도 적고 이터니움은 수급도 힘들고. 아, 그렇다고 노가다 안 뛰자니 할 게 없고. 유료 재화로 크레딧하고 이터니움을 제일 많이 산 듯? 그리고 장비 보험은 왜 또 랜덤인 거죠? 보험, 랜덤. 아, 이거 어디서 많이 고통받았는데. 제발, 제발. 아. 마지막으로 CBT 하는 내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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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했던 점이 있습니다. 전투 종료 후 검은 화면에서 넘어가지 않는 프리징 현상. 이거 진짜 CBT 하는 내내 절 괴롭혔어요. 괴롭히니까 좋냐? 어? 처음엔 매번 게임을 껐다 켰는데 뒤로 가기 키 누르면 프리징 풀리면서 게임 로비로 나가지더라고요. 게임 하면서 굉장히 자주 로비로 왔다 갔다 하는데 짜증납니다. 그래도 오픈 스펙이 아닌 씨비티니까 씨비티가 이런거 저런거 의견 받고 버그도 고치고 게임 만들어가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아, 중간에 패치로 상향시킨 스알 확률 오픈 스펙에도 그대로 가는 거죠? 심심하면 나와주던데.
자, 카운터사이드 고칠 거 고치고 오픈 때 만나요. 카바 유바.